안녕하세요. 범죄 통계학 12주차 수업 진행합니다. 자, 이 시간에 표본이 큰 경우, 표본이 작은 경우가 가설 검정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모 분산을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모 분산을 모를 경우에 가설 검정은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인데, 대부분 우리가 모 분산을 모르죠, 그죠? 대부분 이런 모 분산을 모르고 하는 경우거든요. 자, 우리가 전에 혹시 배웠던 것 중에 여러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표본이 큰 경우에는 즉 30개 이상은 Z검정을 사용하고요. 표본이 작은 경우에는 30개 이하는 T검정을 시작한다. 이런 얘기한 거 기억나죠? 자, 30개 이상의 표본이 큰 경우에는 Z검정을 하는데, 이 표본이란 게 표본이 많으면 많을수록 모집단에 가까워지는 거죠. 모수에 가까워집니다. 즉, 이 n 값이 많으면 많을수록 무한대이면 모집단에 가까워진다. 따라서 중심 극한 정리를 한다면 분산은 시그마 제곱으로 가까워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무한대로 가까워지면 이 분산은 시그마 제곱으로 가까워진다. 제곱은 시그마 제곱으로 가까워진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 경우에는 뭐냐면 Z검정의 계산 공식이 있죠. Z검정 통계량 공식이 있는데, Z검정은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Z검정은 나누기 X바 빼기 평균 뮤, 이 공식이고요. 표본이 작은 경우에는 T검정이 있죠. T검도 마찬가지예요. 이 공식과 거의 유사하죠. 단 다른 게 있어요. 여기는 시그마가 들어가지만 표본이 작기 때문에 표본 오차 S가 들어갑니다. S가 루트 N 나누기 S분의 X바의 뮤 똑같죠. 근데 Z검정은 시그마가 들어가지만 T검정은 S가 들어갑니다. 또 하나, Z검정은 T검정과 다른 부분은 T검정은 자유도를 씁니다. n-1. 그래서 자유도 n-1에서 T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좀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 표본이 30개 이상 되는 거는 Z검정을 쓰고, 표본이 30개 이하 된 거는 T검정을 쓴다. Z검정 같은 경우에는 공식이 우리가 루트 n분의 시그마 나누기 평균 x바 그 다음에 빼기 평균 뮤, 이렇게 우리가 그 Z검정 공식이고, T검정은 n-1 자유도를 쓰고 공식이 다른 거는 표준편차 S가 들어간다. 루트 n 나누기 S 분의 X바 빼기 뮤, 이렇게 해서 다른 것 우리가 딱딱 구별해야 되겠죠. 제가 지금 여러분 이걸 안 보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안 보고 한번 생각해 보면 머리에 쏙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30개 이상은 Z검정, 30개 이하는 T검정. 공식은 Z검정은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바 빼기 뮤. T검정의 공식은 루트 n분의 표본 오차 S 나누기 X바 빼기 뮤. 그래서 Z검정은 시그마가 들어가고 T검정은 S가 들어간다. 이렇게 우리가 구별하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넘어간 겁니다. 다음 이제 교수님, T검정과 S검정, Z검정의 차이가 뭡니까? 궁금하죠, 그죠? T검정은 퍼져 있는 거죠. 분산이 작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 평균 오차에 보면 거기에 포함된 Z검정보다 T검정이 어떻게 보면 Z검정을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한번 학술적으로 풀어보면 검정 방법이 다양하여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는데 T검정과 Z검정의 관계만 보더라도 검정 통계량을 구하는 공식은 비슷하다. 그러나 도출 결과가 다르다.
이 두 가지 검정 방법은 중심 극한 정리에 의해서 구분되는 것으로 판단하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즉 표본 S30보다 표본 30보다 적으면 T분포를 T검정인 T분포를 이용하고 30보다 많으면 Z검정, Z분포를 이용한다. 다만 T분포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T분포표는 30보다 적은 표본의 분포를 나타낸 동시에 30보다 많은 표본의 분포도 포함한다. 따라서 다시 말하면 Z분포는, 자, 여기서 한번 여러분 어려우니까 이 부분 한번 읽어줄게요. T분포는 30보다 적은 분포를 나타내는 동시에 또 퍼져 있으니까 30보다 많은 표본의 분포도 포함한다. 다시 말해 이 T검정, T분포는 Z검정을 포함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함한다. T검정과 Z검정의 오해 없이 이 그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산 한번 해볼까요? 모 분산에 모르는 가설 검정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스포츠 이온 음료 용량 평균 300리터라고 그랬죠. 앞 시간에 우리가 한번 했죠. 그죠? 자, 이게 정말 맞냐? 다음에 표본 15개를, 15개면 무슨 검정? T검정을 하죠. T검정. 살펴보고자 한다. 가설을 수립하고 유의수준 알파죠. 0.05에서 좌측, 자, 정규 분포의 0을 기준으로 좌측 검정이죠. 0.05가 나오면 아래면 기각하고 포함되면 받아들여야겠죠. 모집단의 정규 분포를 정규 분포를 한다. 분포를 지금 한번 해볼게요. 자, 15개에서 하나는 308, 302, 290, 327, 290, 320, 285, 315, 285, 295, 288, 310, 325, 300. 자, 300개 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요. 자, 8개면 그냥 뭐 평균 300은 나오겠네, 그죠? 딱 느낌에 평균 계산해도 300은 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한번 좌측 검정을 T검정으로 한번 해볼까요? 검정 통계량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검정 T검정의 계산 공식은 루트 n분의 S 나누기 X바 빼기 mu 나오죠? N은 15죠. 루트 15. S는 표본오차. 여기서 표본오차는 주어진 표본오차인데 14.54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 가끔 외워야 될 게 있어요. 그죠? 표본오차인데 안 외워도 주어집니다. X바는 15개를 딱 15로 나눠보니까 302.1이 나왔습니다. 평균 302.1리터. 평균 300리터죠. 그러면 0.568이 나왔어요. T 검정 통계량 0.568. 이거는 우리가 이제 계산해 보니까 자유도는 n-1 14, 좌측 검정 0.05란 말이에요. 0.05가 유의도예요. 유의도. 기준점이란 말이에요. 기준점. 그러면 T검이 0.568이니까 기각할 수 없죠. 자, T검정은 마이너스 1.671 좌측 기준으로 해서 자릅니다. 유의 기준은 0.05, 0.05 아래는 기각한다. T검정은 역시 마이너스 1.7 아래로 기각되는 거잖아요. 기각. 기각되는 거 T검정. T검정을 한 사람이면 검정 통계량은 0.568입니다. 0.568. 그래서 유의수준이 0.05이기 때문에 귀무가설은 기각할 수 있다 없다? 기각할 수 없다. 이런 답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까지 표현하면 여기까지면 여기까지. 이 부분을 확인하는 좌측 검정. 자, 계산 공식이라는 게 계산값을 뽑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산값은 0.568. 유의수준은 0.05였지만 0.568이기 때문에 전부 다 받아들인다 이 뜻이잖아요. 그죠? 0.568이다. 유의수준에 비해서 많은 거잖아요. 그죠? 0.568. 자, 여기가 이 전부는 받아들인다. 전부 여기서 T검정 포함은 다 포함이 된다. 합한다. 이렇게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공식을 할 때 계산 값이네요. 계산인데 일단 간단히 그러면 설명을 해주고 설명을 하고 실습을 한번 하는 걸로 할게요. 자, 15개의 표본의 용량이 쭉 있었잖아요. 전체 용량을 15로 나누니까 302.1이 나옵니다. 네? 분산 구하는 공식 혹시 여러분 기억나나요? 분산 구하는 공식은 이 평균이잖아요. 308 빼기 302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제곱 더하기 302 빼기 302.1 가로 닫고 제곱, 그 다음에 290 빼기 평균 302 빼기 302.1 빼기 가로 닫고 제곱 더하기 계속 하잖아요. 그죠? 쭉 끝까지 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할 때 대상자의 평균 302.1 하고 제곱 분산, 그 금액의 평균에서 분산을 해야만 마이너스가 안 나오잖아요. 분산은 마이너스를 없애는 거잖아요. 그죠? 마이너스를 없애는 거기 때문에 분산은 제곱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옵니다. 나누기 B6, B6는 n이죠. 자유도 n-1 14 하면 정확하게 분산이 나옵니다. 분산 B6, B6는 이거잖아요. 분산 자유도 15 빼기 1 그러면 14잖아요. 이거 나눠버리면 분산값이 나온다. 분산값은 211.6이었다. 나오죠, 그죠? 나왔으니 그 다음에 분산값 나오고 평균 나오고 자유도 나왔고, S값은 표준 오차는 분산값에 루트만 쓰면 되잖아요. 루트 0.05 루트 씌우니까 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유의값은 0.05였고 T검정은 우리 아까 했죠. 루트 집어서 15 분의 이게 S잖아요. 26, S26 나누기 T값 C 평균이니까 302.1 빼기 300 하면은 T검정 값이 나오잖아요. T검정 값 나오니까 0.56 얼마 나왔기 때문에 기각할 수 없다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실습 한번 더 할게요. 감사합니다.